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주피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지금 위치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거든요. 정확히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 어떤 상황이다? 이더리움의 삼월 하드포크를 앞두고 가격도 싸겠다. 고래들의 매집이 엄청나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호재가 있는 종목이 있다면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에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이십오 년 이월 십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삼십오 분에 퀀텀을 사천이백삼십오 원에 사천팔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 이제 왜 하필 퀀텀이었냐, 이걸 말씀드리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자, 퀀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떠오르는 에이아이 딥시크랑 연동한다고 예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급등을 했고 그 이후엔 조정이 나왔죠. 근데 같은 시기에 관련 뉴스를 내놨던 세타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왜 말씀드리냐, 얘네는 친구처럼 세트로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때마침 먼저 세타 퓨엘이 이월 십일 오후 한 시 정도에 갑작스럽게 삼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 순환매 돌면 퀀텀의 차례도 무조건 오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하다 보니까 저는 그걸 확인하고 오후 세 시에 아, 이것도 힘 들어온다라는 판단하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빠르게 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급등을 하며 목표했던 사천팔백칠십 원 달성은 물론이거니와 최대 오천육백이십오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이거 못 먹은 게 이상하죠. 이 위쪽에서 한참 있었으니까 이렇게 달성은 된 거고, 그런 다음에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아, 보너스가 생각 이상으로 달달할 수 있었었겠구나, 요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요즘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거 저랑 같이 하셨다면 와, 생각 이상으로 좋은 성과 단기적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었겠죠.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저한테 고맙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나 또 다음 종목 하고 싶다라고 문의를 많이 해주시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구경만 하셨다면 이번엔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 대신 마지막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해서 이 정도 퀄리티의 종목을 저 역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이 사 개월 연속 이더리움을 제쳤다라고 합니다. 근데 탈중앙화 거래소 여기에서 점유율 일 등이 누구냐면 주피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주피터가 엄청나게 여기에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월 들어서도 거래량이 육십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하면서 솔라나 네트워크 수익이 이천오백만 달러 정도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점유율 일 등인 만큼 지금 주피터는 이 중에서도 한 천만 달러 이상을 이들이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근데 거래량 대비해가지고 수수료 수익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주피터는 어, 야, 이거 퍼포먼스가 예상 이상으로 뽑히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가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수익은 과거보다 훨씬 좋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가격만 저점이다. 그러면 이 과정을 거쳤던 여기에서도 결국엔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튕겨 올라갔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지금 돈 잘 벌고 있어서 힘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한번 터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까요? 보여주고 있잖아요. 힘 모았다가 갈 때마다 전고점 약간씩 돌파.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현재 위치에서 일단 기본이 이 구간이겠지만 여기마저 뚫는다면 전고점 돌파하면 한 번 더 가는 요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역사는 반복된다고 지금 이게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는 거라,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한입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주피터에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봐야 되는 디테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 얼만큼 찍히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이전보다 계속 괜찮거나 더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가격은 기회다라고 생각하면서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면 여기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가기 때문에 저기까지를 보되 만약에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서 버티게 된다면 이때마다 이렇게 step up이 많이 보여지곤 해왔었잖아요. 네, 그럼 여기 중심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이때부터 한 번 더 전고점 돌파가 만들어지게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그대로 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추세가 좋으면 홀딩하는 거고 이탈되면 거기가 마무리해야 될 지점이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물량 던져 나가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요즘 고생하시는 것들 싹 풀리게 될 것이고, 만약에 신규로 진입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 최고의 기회를 내가 만끽하게 되겠구나, 이걸 몸으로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 방향을 잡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는데 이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틀 잡고 그대로 하면 되거든요. 이거 어려울 거 전혀 없단 말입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주피터 문자 한 통 남겨주시잖아요. 이거 다 정리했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이대로 한번 진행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거래량 보는 방식부터 해가지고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이용해가지고 차트 대입하는 방식까지 다 적어놨으니까 일단 느끼고 나서 야, 이거 진짜 진퉁이다, 제대로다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매매에 많이 녹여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그렇게 해서 만족하면 퀄리티는 확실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 역시 노력을 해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건 뭐죠? 조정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집은 계속되고 있고 트럼프의 규제 완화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호재 있는 종목이 있다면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를 드렸는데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종목이 뭐냐면요. 이십오 년 이월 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오 분에요. 유엑스링크 천사십 원에 천백구십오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떠한 근거로 인해 유엑스링크를 말씀드리게 되었던 거냐면요. 얘는 airdrop 시즌 원 그리고 투에서 어마어마한 흥행을 하면서 삼백, 사백 퍼센트 이렇게 연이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한 마무리가 언제 진행이 되었었다? 일월 이십삼일. 그렇다면은 시즌 쓰리에 대한 준비도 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개발사가 언제 발표를 할까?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때마침 나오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다? 이월 칠일 금요일. 이때 솔라나 기반의 네트워크랑 파트너십을 맺는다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요. 일본의 도쿄 사무실을 설립했다라는 부분과 결제 관련 네트워크를 출시한 걸 넘어가지고 초대형 생태계랑 이번에 협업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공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 여섯 시까지 이런 내용이 하루에만 네 개 정도가 나온다. 그럼 그 이전부터 꾸준하게 여러 가지 생태계에 추가적으로 투자까지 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시즌 쓰리에 대한 기대감 커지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도 staking, 적금 기간을 많이 들면 들수록 보상률을 높이는 이러한 것들을 기본적인 프로세스로 가지고 있는 유엑스링크이기 때문에 이러한 게 계속해서 보여지게 된다면 네, 매도했던 이들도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게 보여지게 된다. 전 이걸 딱 보면서 이 생각밖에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뉴스 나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 나오기 시작한다. 요거 따라가야 된다라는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천사십 원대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천백구십오 원 돌파를 지금 이 순간에도 하면서 최대 천삼백 원까지 갔다는 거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럼 걸음만 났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무조건 먹은 거고 지금 이 이후에도 후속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더 올라갈 가능성 높은 게 유엑스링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지금 팔더라도 목표는 달성을 했기 때문에 웃으면서 바라볼 수 있을 것이고요.
해서 요즘 고생 좀 하신 분들도 저와 함께 조금이라도 편안함을 얻어가셨을 것 같은데, 근데 이대로 끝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조정이 많이 나왔는데 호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집도 이어지고 있죠. 그런 만큼 단타의 기회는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 발 걸쳐야 된다라고 보는데 저는 다음을 위해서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다음 일정 맞는 이러한 매매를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여러분들도 따라서 같이 공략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마지막에 해주셔야 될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